안녕하세요. 편협한 게임 취향을 가지고 있는 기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싸 게임만 하는 니은이네요.
안녕하세요. 부족한 실력을 현질로 보충하는 과금전사 디귿입니다.
아, 오늘 정말 굉장한 게임을 준비했죠. 사 년 만에 돌아왔다. 우리의 곁으로.
계속 있었던 것 같은데 사 년 만에 지금 만나러 가는 겁니까?
네, 사 년이면 짧지만 긴 시간이지 않았나. 오늘 그래서 뭘 준비했죠?
Tree of Savior입니다.
뭐라고요?
네? <laughs> 뭐라고요? <laughs> 트리오브세이비어?
네, 똥나무 준비했습니다.
아, 똥나무.
아, 똥나무 Tree of Savior? 무슨 뜻이지? Tree of Savior?
구원자? 구원자의 나무라는 뜻 아닌가요?
맞아요.
어, 난 세인트 세이야 뭐 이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음.
아, 넘어가시죠. 오케이.
네, 오케이.
네,
이거 트리 오브 세이비어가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에 정식 서비스를 실시했고, 그리고 그것보다 조금 더 앞선 십이월 십칠일에 오픈 베타를 시작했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아마 같이 오픈 베타를 시작했던 것 같은데,
맞아요.
오픈 베타 하고 두세 달은 즐겼을 거예요, 아마.
네.
그리고 실질적인 라그나로크의 계승작?
그쵸. 시작을 김학규 프로듀서가
그렇죠. 김혁규 사단이라고 그러죠?
어,
어쨌든 라그나로크가 이제 큰 성공을 거두고 나서, 문제는 라그나로크도 속편을 많이 준비했잖아요. 라그나로크
네,
그렇죠.
투.
투 준비했었죠.
그 투도 두 번 정도 나와서 다 망하고, 그러니까 제작자들은 결국 투자자들이랑 이제 돈을 벌려고 하는 게임을 만들다 보니까 원작의 그런 장점을 다 싸그리 버리고 나와서 다 망했는데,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늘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때 이 트리 오브 세이비어가 제작하고 있다는 소식을 딱 듣고 나서 정말 좋았던 기억이 나네요.
니은님이 처음에 알려주셔서 오픈 베타를 한다 이런 게임이. 그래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이미지는 되게 좋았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사실은 그래픽도 너무 이쁘고 일러스트는 제 맘에 안 들었는데
아, 근데 그때 당시 때는 그런 분위기의 일러스트가 없었기 때문에 정말 게임이랑 잘 어울려가지고 유니크했었거든요.
어, 그쵸 그쵸.
지금도 유니크하긴 하지만,
지금도 유니크해요, 이 그래픽 풍은.
그래서 약간 초반은 라그 느낌이 날려다가 버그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그가 그때는 진짜 어마어마했었죠.
그냥 버그나무.
매일매일 새로운 버그들이 발견되고 사람들이 그 버그를 보면서 다들 감탄해요.
네.
세상에 이런 버그까지 나온단 말이야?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그때 튕기는 버그도 엄청 많지 않았어요?
아, 맞아요. 엄청 많았어요. 버그가 그냥 버그 게임이었어. 버그 게임.
파도 파도 계속 나와.
예, 버그를 찾는 게임이었죠.
처음에 사람들이 아, 버그 때문에 짜증나 못해 막 이랬지만 진짜 말도 안 되는 버그들이 나오니까 사람들이 나중에는 즐기잖아요.
그쵸.
예, 트렌드가 됐죠.
어?
약간
이런 버그가 있네.
아무튼 갓게임이 돼버렸네요. 아무튼.
그래서 얻은 별명이 있죠, 이 게임은.
똥나무?
똥나무.
아, 저는 사실 그 얘기 들을 때마다 슬프긴 합니다. 되게 게임이 똥나무가 되냐.
아니 근데 이 트오세보다 똥나무가 입에 더 착착 붙어 사실.
네. 맞아.
잘 만든 게임이긴 했죠. 개성적이고 일단 캐릭터들이 정말 매력적이잖아요.
캐릭터라기보단 전 직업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아, 그니까 맞아요. 직업.
직업 이름들이 요즘 판타지 게임들 특히 엠엠오는 정형화가 됐잖아요. 특히 직업이 전사, 기사, 마법사 너무 끔찍해요. Wizard 막 보기만 해도 질리고. 근데 이 트리 오브 세이비어는 직업 자체가 좀 재밌는 이름들이 많고.
도사, 소마터치, 파이로맨서 막 이런 것만 사실 들어도 요새 유행하는
음.
네.
또 삼포? 동양풍인데 음,
맞아요. 삼포수.
네.
그 코스튬도 엄청 멋있어요. 호랑이 가죽 딱 이렇게 둘러 있어가지고 총 쏘는데 되게 멋있습니다.
그러면 트오세의 장점을 한번 이야기해보면 좋겠네요.
재밌었던 부분,
이게 이제 기존이랑 완전히 많이 바뀌었잖아요.
아, 정말 전반적으로 개선된 시스템들? 그러니까 직업 관련 것들이 너무 쉽게 바뀌어서 이게 옛날보다 진입장벽이 낮아졌다는 게 굉장히 시스템이 깔끔해졌어요.
네네. 그쵸.
그러니까 전에는 직업을 선택할 때 그 해당 레벨에서 고를 수 있는 애들이 따로 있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약간 트리를 타듯이 직업을 선택했잖아요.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직업은 세 개를 고르는데 그 세 개의 모든 스킬을 다 찍을 수가 없었어요, 예전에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마법사, 마법사, 마법사 이렇게 전직을 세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번을 해야.
내가 저거를 찍고 싶으면 <laughs> 마법사의 마지막까지 했었어야 됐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지금은
지금은 계열이 아마 다섯 개로 나눠지면서 한 직업이 기본이 메인이고, 그러니까 계열이 하나가 메인이고, 거기에 세 가지 직업을 딱 골라놓는, 빈칸을 그냥 채워놓는, 그렇게 쉽게 바뀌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예전에는 직업을 한 번 고르면 변경이 안 됐어요.
아, 근데 지금은 변경도 되고.
네, 지금은 직업 변경 포인트라는 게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도 변경이 가능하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 저는 드라군인가? 그거 했다가 막 하하맨들이 너무 센 거예요 그때.
아, 하하맨. 하하맨.
<laughs> 추억의, 추억의 이름이네요.
하하맨.
하하메.
어, 하하맨 한 삼십 퍼센트가 하하맨이었을걸요.
재밌긴 했는데.
네.
아무튼 전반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많이 개선돼서 복귀하기에도 되게 좋고, 특성 초기화라든지 개발자분들이 그런 시스템을 많이 중간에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지원을 해, 해가지고 고인물들과 신규와 갭을 많이 줄이도록 노력을 한 흔적들이 많더라고요. 그렇잖아요. 사실 저희 사 주년 업데이트 딱 서로 같이 시작해가지고 백 레벨까지 찍는데 몇 시간 안 걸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오픈 초기 때 백 레벨 찍으려면은,
몇 날 며칠을 앉아가지고 막 진짜 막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엄청 고생했잖아요. <laughs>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없다. 아예 초반 부분을 싹 엎었더라고요.
경험치 카드도 예전보다 훨씬 많이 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 옛날에는 엠엠오알피지가 진짜 거의 노가다밖에 없었는데 이제 지금은 게임들이 좀 많이 가벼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직장인들이 많이 하니까.
아무래도 좀 편안한 게임들, 모바일의 추세를 따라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쵸? 네, 이제 그러니까 엠엠오알피지도 살아남기 위해서는 특히 이제 트오세 같은 경우는 더
네.
음.
음.
그 초반 구간을 그래서 훨씬 더 라이트하게 간 게 아닐까.
근데 이 부분에는 약간 단점이 있긴 합니다. 복귀한 유저로서는 그 부분은 뭐 뒤에서 얘기하겠습니다.
네. 단점 예고.
단점 예고 들어갔습니다, 벌써.
빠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리뷰 시작할 때도 얘기했지만 사실 그래픽이 지금 봐도 너무 좋아요.
어우, 어, 너무 매력적입니다.
네, 이 트오세만의 색깔이 확실하게 잡혀 있어요. 어떤 면에 있어서는 저는 라그나로크보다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해요. 약간 동화풍의 이런 그래픽이.
솔직히 이제 라그나로크보다는 낫죠. 그러니까
저도 낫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개발된 시간 자체가 워낙 차이가 많이 나니까.
네. 그래픽이랑 그리고 또 나름 이제 투디 게임에서 찾기 힘들 수도 있지만 타격감이 굉장히 찰져요.
쓰리디 게임입니다.
<laughs> 머리 빼고 쓰리디 게임.
아니, 쓰리디 게임이에요, 이거. 쓰리디를 투디 같이 보이게 한 기술력은 정말 박수를 쳐야 돼요.
아, 그래요?
근데 아무튼 뭐 누가 봐도 그냥 투디 느낌 나니까 뭐 투디 게임이어도 되죠, 뭐 사실.
네, 그래픽 자체가 진입 장벽이 기존 쓰리디 게임들 다 비슷하잖아요.
네, 그쵸.
그쵸.
특히 우리나라 온라인은 <laughs> 한 사람이 다 디자인했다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아니, 너무 팩폭 아닙니까?
진짜. 아니, 사실 그래요.
아, 인정.
제작 환경 자체도 그렇고 다 똑같은 사람이 만드는 것 같잖아요.
맞습니다.
그쵸,
음, 약간
네.
그쵸.
느낌이 다 한 라인 같죠.
네.
네, 그런 가운데 트오세는 정말 독특한 위치에 이렇게 있죠.
아, 일러스트도 특히 너무 자기 색깔이 강한?
비주얼적으로나.
어, 맞아요.
맞아요. 인체 같은 거 제대로 보시면 약간 말도 안 되는 각도나 이런 게 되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네, 심지어 이제 훨씬 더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더 이제 예쁘게 보이게 만드는 그 일러스트레이터.
전혀 어색하지 않아요. 음, 맞습니다.
약간 순정 만화 느낌?
어, 순정 만화 느낌 많이 나긴 하죠.
어, 순정 만화인데 에스디 캐릭터 순정 만화?
네.
난 사실 그런 느낌 많이 들었거든, 일러스트 보면서.
그래서 진짜 여자들도 좋아하고,
근데 저는 게임 모델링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그 코스튬이라든지 어떻게 저렇게 만들었을까.
아, 근데 코스튬 얘기하셨는데 코스튬이 좀 불만인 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네. 아, 그건 단점에, 단점에서 한번 말해보시죠.
아, 그래요? 아, 단점으로서?
그리고 이 게임은 오에스티도 되게 좋고요.
아, 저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습니다.
아,
오랜만에 딱 들어가니까 아름다운 또 선율이 흐르면서 과거에 했던 노가다들이 떠오르면서
역시
<laughs> 하하맨이 떠오르더라고요.
다들 종료 누르시더라고요, 바로.
저 화장실 가서 토하고 왔어요.
아, 진짜요? 아니, 근데 브금은 정말 어, 엄청 좋아요.
아, 브금은 좋아요.
엄청 좋아.
그러니까 온라인 게임 치고 현재 이 오에스티에 등록되어 있는 곡들만 이백오십 곡이 넘는다면서요.
와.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매번 업데이트 할 때마다 이렇게 곡들이 좀 추가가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음. 아니, 다른 엠엠오도 그렇다시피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기본 골격 자체는 이게 노가다를 할 수밖에 없고 그런 거밖에 없잖아요.
음, 엠엠오는 사실 이제는 장점이라고 꼽을 만한 부분들이 너무 익숙해져서 희석된다 그래야 되나? 여타 엠엠오랑 비교가 되는 특장점들은 좀 적은 편이죠.
어떤 게임을 갖다 놔도 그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얘기했던 캐릭터 클래스나 캐릭터 보여지는 그래픽이 엄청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엠엠오알피지 자체가 뭐 사냥하고 길드 들고 뭐 피브이피하고 이게 단데 정말 취향에 잘 맞는 그래픽이 있다 하면은 그거에 혹해서 이미 시작을 해버리잖아요.
<laughs> 그쵸, 아무래도.
그래서 저는 장점 부분에 그거를 제일 크게 많이 줬고,
아, 그래픽이 가장 큰 장점이야?
네.
네, 그래서 캐릭터 코스튬이나 그런 게 정말 잘 만들어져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저는 트오세의 장점은 진짜 독창성?
네, 독창성.
네, 유일하게 뭐 라그나로크를 계승했다고 하지만 트오세만의 그래픽과 트오세만의 아트풍이 있고 그런 게 저는 트오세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음.
아트풍, 그리고 사운드, 이거, 이게 다 같이 어울리고, 그리고 거기 게임 시스템적인 면에서도 트오세만의 여러 직업 그런 것들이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하나 더 쥐어짰어요.
쥐어짜지 마세요.
<laughs>
<laughs> 뭘 굳이 쥐어짜요?
네.
쥐어짤 만큼의 게임은 아닙니다. 워낙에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아, 근데 조작법이 좀 편하지 않았어요?
아, 조작법?
어, 저는 키보드로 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되게 조작이 편하더라고요. 던파랑 비슷하게 조작식이 들어가다 보니까 상당히 편해요.
맞아요. 그냥 무선 키보드 있으면 소파나 이런 데에다가 몸을 아예 뉘어서 키보드만 들고.
약간 굳이 장점을 뽑는 것 같은데, 이거는. 굳이.
아니 근데 그것 때문에 해본 사람도 있어요.
네.
음.
아, 진짜요? 어.
네.
근데 저는 기영님이 아까 얘기한 독창성 부분은 우리가 방금 얘기했던 모든 거를 다 잘 요약한 단어가 아닌가.
아, 그쵸.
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디그님이 가장 불만이 많으신 것 같은데.
바로 디그님의 메인 무대로 가볼까요? 아쉬웠던 부분들.
단점들? 단점 한번 알아볼까요?
제가 먼저 뭐 얘기할까요, 그러면?
네.
네네네.
저는 제일 대표적으로 꼽는 단점이 전체 지도랑 맵 보는 게 너무 불편해요.
아니 근데 니은님께서는 같이 게임하실 때 보면 <laughs> 맵 보기 되게 어려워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아니, 진짜 어려워요. 아직 거짓말하고 전체 지도가 어려워요. 전체 지도가.
근데 쉽지는 않아요, 확실히.
쉬운 편은 아닌데.
쉽지 않아요.
아니 저는 이거는 약간 <laughs> 아니 리그
지금 자꾸 절 리뷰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laughs>
아니 이거 약간 개인차가 있는 게, 아니 저는 생각할 때 느끼는 게 니은님이랑 약속 같은 거 잡아도 니은님이 헤매시는 일이 가끔 있, 있잖아요.
아, 그거는, 아, 약간 길치인 부분은 인정합니다.
그쵸? 초행길에. 자, 네, 여러분들 인정했습니다.
인정하는데,
이걸 좀 감안하고 들어주세요.
아니, 근데 진짜 전체 지도 보는 게 불편하다니까요. 아니, 내가 어디 있는지를 표기를 안 해줘요. 전체 지도를 누르면. 그러니까 퀘스트를, 메인 퀘스트를 깨고 싶어서 지도를 봐가지고 확인을 한 다음에 경배를 드렸으면은 정보량이 많이 없다는 거죠. 메인 퀘스트도 표기가 돼야 되고, 아, 저기를 가려면 그 전 지역도 보여줘야 되는데 <laughs> 그런 게 없다는 거죠. 사실 디아블로만 봐도 디아블로는 어디를 가야 되는지 portal waypoint 딱 튀면은 들어가면 어디 어디 웨이 켜져 있고 꺼져 있는지 다 보이잖아요.
아, 네네, 맞아요.
네.
그것만 봐도 예, 그렇게 잘 정리가 돼 있지는 않, 않다. 그러니까 지도 부분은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퀘스트 찾는데도 좀 짜증났습니다. 그래서.
퀘스트가 어렵다라는 거는 저도 동감을 해요. 저희 같이 플레이 했을 때 제가 종종 몇 번 그랬잖아요.
네.
야, 이거 뭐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까 계속 물어봤었잖아요. 짜증내면서. 퀘스트가 화면 왼쪽에 쇼컷으로 나오기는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이 좀 부족하다라고 해야 되나?
음,
그리고 퀘스트 마커가 표시가 미니맵에 되는데 이게 왜 되게 요즘 게임들을 미니맵 범위로 벗어나도 화살표로 이제 저쪽 방향에 퀘스트 마커가 있다 이렇게 알려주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요. 미니맵을 벗어나면은 그냥 그대로 마커는 안 보이는 거야. 내가 전체 맵을 확인하지 않고서는 퀘스트 장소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음, 맞아요. 엠엠오알피지가 미니맵이나 맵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퀘스트 동선 자체가.
그쵸.
근데 이게 초기 기획 당시에는 오픈 월드 게임이었기 때문에 세상을 탐험을 하는 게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중간에 막 숨겨진 요소들도 있고 막 히든 퀘스트도 있고 그랬던 건데 약간 맞지가 않았죠.
맵에 대해서는 단점이 맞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랬다.
게임에 아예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고생할 만한 부분인 것 같아요.
아직 사 년이나 지났는데도 전체 지도를 개선을 안 했다는 게 조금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맵에 대해서 하나 말씀드리면은 지명들이 있잖아요. 특히 여신상으로 기원을 해서 텔레포트 할 때 지금 제가 사진 보내드린 거 보시면은 사울레이 광산, 클라페다, 수정광산, 샤울레이 광산, 스트라우트 협곡.
네.
왼쪽 아래 보시면은 이름이 겹쳐 있어요.
아, 맞아. 이런 부분들도
저걸 누를 때가 정말 짜증나요. 확대를 꼭 해서 눌러야 돼. 저걸 누를 때는. 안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데를 찍을 수가 없어요.
전체 지도는 유아이 유엑스가 약간 좀 개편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유엑스, 유엑스 문제는 결국은 새로 들어오는 플레이어들의 진입 장벽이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보고 계시면 이 부분 꼭 개선하십시오. <laughs>
아니,
수정하십시오.
네, 그렇다네요.
아, 이, 이분 <laughs>
그렇다네요. 수정해야 된다네요.
거의 이거 몰매 맞을 분위기인데 아이엠씨 게임즈한테.
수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니은님 다 끝나셨나요?
저는 단점이 생각보다 없습니다. 그게 제일 컸고, 뭐 맵 넘어갈 때 버프가 다 풀린다는 점?
아, 너무 싫었어요.
다시 다 걸어줘야 된다는 점?
난 이해가 안 되는 게 맵을 내려가면 왜 탈 것에서 내려가지는 거야?
그냥 다 초기화가 돼버려.
어, 버프는 왜 없어지는 거고? 진짜 이해가 안 돼.
그렇답니다. 프로그래머들 이거 수정하세요.
못해요, 못해. 이게 사 년이나 됐기 때문에.
했으면 이미 했겠죠. 그러니까 뭔가 진짜 시스템적으로 처음에 설계부터 이건 약간 엇나가게 된 거죠.
맞아, 맞아.
이 부분을 생각을 못하고 한 거니까.
저는 이제 제가 일단 느끼는 단점은 출시한 지 사 년이나 지난 게임이고 고인물들이랑 차이가 좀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예요. 신규 유저들이랑은. 그래서 신규 유저 유입을 위해서 초반 구간을 좀 쉽게 만들어줬어요. 콘솔 게임을 해도 우리가 치트 쓰고 무적 쓰고 하면 재미가 없는 것처럼 똑같은 느낌인 거예요, 지금 이게 저한테는. 그 레벨업을 위한 구간들이 쉽게 만들었다라는 건 참 좋지만 너무 단순화시키지 않았나. 재미가 없었어요, 그 구간만큼은.
근데 저도 이제 동의를 하는 부분인데 옛날에 그 서브 퀘스트도 있던 부분들이 조금 사라진 게 아쉽긴 합니다. 초반 부분들이 다 빠르 빠르게 다 진행돼가지고.
음. 차라리 이럴 거면 그냥 점핑 캐릭을 계속 만들 수 있게 만들던가. 차라리 그러, 그 편이 훨씬 더 재미를 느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요.
근데 그 부분을 좀 생각해 볼 만한 게 저는 두 분하고 약간 비슷하면서도 좀 다른 의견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퀘스트 자체가 단조로운 건 확실히 있어요. 스토리를 따라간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방어, 수집, 그리고 토벌 이렇게 세 종류잖아요.
음.
퀘스트가 다.
네네.
그냥 글을 안 보고 넘기면 그것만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맞아요.
토벌, 수집, 방어, 그리고 몹들은 이제 그냥 쉽게 쉽게 죽어나가고.
맞아요.
이 트오세가 사 년 동안 업데이트를 해나가면서 사 년이나 이제 묵은 게임인데, 아, 이거는 진짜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온라인 게임이 풀어야 되는 숙제?
그쵸.
그쵸.
어려운 숙제죠.
그래서 혼자 싱글 게임 하듯이 스토리 읽으면서 천천히 진행을 하면 나름 요 스토리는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서.
근데 천천히 그렇게 진행하기도 어려운 게 사냥이 너무 단조롭다 보니까 그냥 천천히 진행하면서 해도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이제 그 방식 자체는 되게 공감을 해요.
네.
그러니까
아, 근데 저는 디그님이 얘기한 걸 동의한 건 아니고 그 옛날에 만들었던 서브 퀘스트들이 죽은 거가 좀 아쉽다라는 거지.
음.
저는 초반에 되게 재밌게 했거든요. 스토리도 다 읽어가면서. 지금도 뒷내용이 궁금해가지고 계속 플레이를 하는 건데. 그거는 또 이제 또 취향 차이지 않나.
네, 그쵸.
그러니까 아까 그 반만 살짝 동의한 게 시나리오 자체를 안 보고 뛰어넘으면 그건 스스로가 재미를 반감시킨 거긴 한데 그래도 퀘스트가 좀 너무 단조롭다는 거?
음.
음,
확실히 좀 단점인 것 같아요.
맞긴 하죠. 아니, 근데 제가 지금 에피소드 구까지 깼는데, 근데 초반 느낌이랑은 개선됐긴 하지만, 아직도 사냥이 다이지 않나.
네.
근데 저는 재밌어요. 왜냐면 저 스토리 보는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다른 사람들한테도 단점일 수도 있으니까, 아직도, 예, 예, 맞습니다.
일단 취향의 차이라고 봐야죠, 그런 부분들은. 기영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근데 여러분들이 말하는 게 좀 많이 나왔어요. 공감하는 게 많아가지고.
아니, 근데 맵 보는 건 공감 안 하셨잖아요.
맵 보고 찾아가는 거는 그렇게 크게 불편함을 잘 못 느껴서.
저도 못 느꼈습니다.
갑자기?
아니, 그 초반에만 약간 불편했고, 어, 다시 켜서 확인해보니까, 어, 괜찮던데요?
갑자기 이렇게?
아니, 근데 맵, 맵 디자인은 바꿔야 되는 거 맞아요. 유아이 유엑스나 이런 거에.
그 아까 말씀하셨던 유저 편의가 조금 모자란 부분, 많이 모자란 부분. 그러니까 맵, 맵 간 이동했을 때도 자꾸 이렇게 나왔던 대로 다시 들어가고 뭐 그런 경우, 경우 많잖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건 아직도 가끔 그래. 그러니까 내가 열두 시로 들어갔어. 그럼 다음 맵에서는 이제 여섯 시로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또 열두 시에서 나와.
근데 열두 시에 있어.
그래서 나는 계속 방향키 위를 누르고 있으면 또 왔던 대로 또 다시 되돌아가는 뭐 이런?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런 설계적인 부분도 그렇고
그러니까 맵 관련해서는 아마 수정하려면 정말 큰 시간이 많이 들어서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일단 저희가 지적한 거는 다 고치시길 바랄게요.
아니 우리가 뭘 뭐라고.
고치십시오.
아니 근데 단점 얘기하는데 사실 제일 큰 단점이 그냥 고질적인 엠엠오알피지에 대한 그런 부분들, 진입장벽. 왜냐면 사 년이나 된 게임이니까 고인물들하고 신규 유저들하고는 엄청 차이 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진짜 그 온라인 게임이 갖고 있는 단점들은 진짜 많이 갖고 있지. 그러니까 스킬을 뭘 찍어야 될지도 모르는 것도 부터가 그러고.
네. 그리고 공부를 좀 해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이미 그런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음.
요새는 또
그러면 이 트리 오브 세이비어는 어쨌든 엠엠오알피지의 한계는 넘지 못했다.
어쩔 수 없죠. 사 년이나 된 게임이기 때문에.
엠엠오알피지가 가지고 있는 단점들은 대부분 다 가지고 있죠.
아니 근데 이제 사 주년 때 날아오를 수 있습니다. 지금 너무 재밌습니다.
올해는 날아오를 거야?
그냥 올해 진짜 각이다.
주작으로? 날아오르라 주작이요.
그럼 총평 갈까요?
네, 바로 총평 가시죠.
저는 온라인 게임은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랑 같이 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그 누구를 내 주변에서 찾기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도 아는 사람 거의 없고, 그러니까 게임 속에서, 네?
뭐라고요?
<laughs> 이제 게임 속에서 사람을 찾아도 되는 거잖아요.
아, 근데 그게 요새는 힘들어요.
그렇죠. 맞아요.
길드 같은 거 가입해서 트오세에선 사람을 만나지 못해가지고 <laughs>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 그러니까 모든 게임들이 다 이제 고인물들은 그 신규 유저들을 좀 많이 좋아해 주잖아요.
맞아요.
네.
약간 온실 속의 화초처럼 챙겨주고. 그러니까 트오세 이 그래픽을 보시고 끌리는 부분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은 트오세 한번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막 너무 열심히 빨리빨리 해서 내가 빨리 뭐 만렙을 찍고 막 그렇게 급한 마음으로 키우지 마시고 여기저기 구경도 다니고 하시면서 플레이하면 굉장히 즐겁지 않을까. 진짜 사 년 만에 좋은 패치를 해서 추천드려요.
저도 기영님이랑 비슷한데, 비슷한데? <laughs> 다시 한번 총평을 얘기하자면 사 년 동안 정말 노력을 해서 만든 흔적들이 많기 때문에 아까 기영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네, 미려한 그래픽과 이 특색 있는 직업들을 맛보고 싶다면, 취향이 맞다면 지금 현재 지원도 빵빵하기 때문에 기존에 플레이했던 사람들이나 신규 유저들도 한번 도전을 해보셨으면 또 이제 인생 게임 찾을 수도 있지 않나.
음.
감사합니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네, 천, 천천히 천천히.
제 차례인가요?
네.
저는 일단 먼저 개발진들에게 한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사 년 동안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뭐 이제 셔터 닫아, 셔터, 셔터 내려, 셔터 내려 이런 거야?
진짜. <laughs> 어, 어떻게 알았지? <laughs> 아니야, 그런 건 아니고요. 장난이고요.
아니, 네.
재밌어요. 확실히 잘 만든 게임이고 자신만의 특색을 확실하게 가지고 있고, 근데 엠엠오알피지의 한계는 결국 넘지를 못해서 여타 기존에 내가 엠엠오알피지를 좀 지루해하는 사람이다라면 안 좋아하실 수, 충분히 안 좋아할 만한 요지가 많아요. 근데 그런 노가다 좋아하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반 엠엠오랑은 좀 다른 느낌의 게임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래픽에서 나오는 특장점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직업들도 엄청 다양하고 여타 엠엠오랑은 차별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으니까 많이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제일 큰 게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음.
클래스에.
이모티콘, 이모티콘 귀여워요.
아, 춤추는 거 너무 귀엽죠.
아, 맞아. 이모션도 너무 귀엽고, 맞아.
이상입니다.
아, 그러면 사 주년 좋았고, 오늘 트오세 리뷰 너무 좋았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트오세가 진짜 사 주년을 맞아서 정말 환골탈태를 했잖아요. 네, 진짜 추천드리고, 진짜 저 <laughs> 진짜 만약에 제가 할 게임이 없었으면 트오세 했을 것 같아요.
네. 추천하는 목소리가 아닌데. 음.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할 게임이 없다면입니다. <laughs>
네, 그럼 이제 디그님 끝인사?
사 년 만에 트오세를 접속해서 리뷰를 해봤는데 오늘 리뷰한 기억님이나 니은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전반적으로 할만한 게임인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 년간의 개발 기간에 비해서 단점들이 많이 없어지지는 않았어요. 이전에 남아있던 단점들도 아직 많이 남아있고, 근데 그럼에도 충분히 할만한 게임이라는 생각이 들고 잘 만든 것 같아요. 리뷰를 보시고 플레이하실 분들이 충분히 생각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네요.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억
아, 니은.
디귿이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캐시로 파는 그거보다 기본이 훨씬 이쁜 것 같아요.
거의 찾아내서 그냥, 그냥 깔은 느낌.
그냥 차단해서 그냥 막 까는 것 같은데, 그냥 트오세에 글자가 안 이쁘다고 하지 그냥 트리 오브 트리가 들어간 게 실수입니다.
어.
<laughs>